자, 앞에 사례 발표하신 선생님들이 좋은 그 학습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해 주셔서 저는 간단하게 어, 이런 사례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제가 위상 선생님하고 장기현 선생님 만난 지가 한 십 년이 좀 넘었거든요. 이천구 년인가 그쯤에 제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제 꿈이 교사니까 교사, 교사 하고, 하고 싶어서 일단은 찾아갔어요, 노량진을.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는 아마 선생님도 아시는 선생님도 있을 거고 많이 뽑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한 전국 따져서 한 육십 명 이내? 예. 그래서 시험을 계속 도전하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계속 떨어지고 일 차도 안 되고. 그래서 한 삼 년 준비하다가 이제 과감하게 포기를 했어요. 포기를 하고 이제 또 새로운 직장을 찾기 시작했죠. 그래서 또 디자인 회사도 다녀보고 또 이런저런 회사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내 길이 아니다. 정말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또 일을 하다가 간두고 팔월 달인가 해서 다시 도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자세한 연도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일단 몇 개월 남지 않았지만 시험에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시험을 보니까 또 결과는 예, 좋지 않았고요. 그래서 어, 이제 위상 선생님 전, 전화를 드렸어요. 음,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하냐. 정말 하고 싶다. 그랬는데 와서 조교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음, 곰곰, 곰곰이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조교를 하면은 좀 폐가 되지 않는 건가 해서 일단은 제가 어, 교사로 도전한 거니까 한번 해보겠다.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조교 생활도 하고 공부 한번 정말 미친도록 한번 해보겠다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조교 생활 일 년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결과 제가 일 차를 합격을 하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일 년 커리큘럼을 계속 들었죠. 조교를 하면서 뭐 선생님, 위상 선생님하고 장지현 선생님 도와주시는 거 다 뭐 같이 하고 또 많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맨날 어, 밥도 사주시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걸 알고 또 지원을 해주시고 그래서 일 차를 합격했는데 이게 또 이 차라는 걸 생각을 제가 준비를 하면서 그걸 생각을 못했어요. 일 차만 되면 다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경험이 없어서 그렇겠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경기도, 제가 사는 지역이 경기도니까 경기도를 지원하게 됐어요. 그래서 일 차 됐으니까 아싸 됐다 한번 해보자 이 차도. 그때서 이제 실기를 네 과목이라는 것도 그냥 저는 만만하게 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막상 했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정말 그림 잘 그린 사람들도 많고 왜 그래서 계속 힘들게 했는데 결과는 역시나 실기에서 예, 이십, 사십 점 만점에 이십 점도 못 받고 거의 꼴찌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떨어지게 됐었죠. 그 이후로 제가 음, 경기도만 최종에서 세 번 떨어졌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음, 이제 제가 병, 일을 같이 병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위상 선생님하고 또 상담을 하고 장지현 선생님도 그러고 올해는 과감하게 지역을 바꾸자. 바꿔서 어, 실기에 대한 좀 부담을 줄이고 공부에만 좀 이렇게 해보자 해서 한 과목이 있는 지역을 선택하게 됐어요. 그게 전북인데, 그래서 올해는 그 선생님이 전략을 짜주신 게, 예, 확실히 맞아 떨어진, 떨어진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선생님 궁금하고 궁금한 게 일단 제가 성적은 전공에서 오십오 점 맞았고요. 그리고 교육학에서 십육 점을 맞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일 차를 한번 합격해 보니까 자신감은, 공부에 있어서 자신감은 생기는 게 맞더라고요. 내가 어디 일, 마, 음, 아주 길게 공부를 했지만 그게 공부를 안 하면 또 다 까먹잖아요. 원상태로 리셋이 되기 때문에 항상 제가 공부한 거는 어, 다음 연도가 됐든 일을 하면서도 아, 내가 공부했던 거는 꼭 지키자. 그런 각오로 최대한 시-, 시간에 하, 아무래도 병행을 하다 보니까 음, 올인하는 것보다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진짜 십 분이라도 내가 까먹, 내가 배웠던 것, 내가 학습한 공부를 계속 잊지 않기 위해서 계속 해독하고 해독하고 한 것 같더라고요. 그 결과 계속 어찌됐든 일 차는 합격하는데 내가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당부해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게 일 차만 확실히 바라보고, 어, 시험을 준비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아주 성적이라는 게 일 차 점수에서 십 점 이상 이렇게 되면 좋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두 번, 세 번째까지 합격하면서도 아, 일 차 더 올려보자, 더 올려보자. 근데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정말. 그, 그 당시에 운도 따라줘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실기 네 과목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선택하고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일 차도 물론 주-, 중요하게, 중요하니까 준비를 하겠지만 이 차 실기에서도 나름대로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장기간으로. 예, 이게 선생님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저 같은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일에, 일을 하면서 또, 어, 공부를 한다는 게, 어, 선생님도 아십, 아마 그런 형편 때문에 해야 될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있기 때문에 그럼 그런 것들을 일을 하면서도 자기 나름대로 저는 선, 여기 합격하신 선생님처럼 체계적으로 뭐 몇 시, 어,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주, 내가 일을 하고 나서 주어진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만큼은 확실하게 집중을 하셔라도 단 십 분만이라도 집중을 하시면 충분히 그게 쌓이고 쌓여서 예, 학습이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당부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 병행은 제가 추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확실히 예, 집중한 시간이 부족하고 어, 많이 또 항상 불안하고요. 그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어, 선생님들은 일단 그런 형편이 최대한 된다면 저는 일 년 차라리 저처럼 몇 년 길게 잡아보시지 마시고 그냥 짧게, 짧고 굵게 해서 끝내시는 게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도 크게 그게 도와주는 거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계신 선생님도 또 장수생들도 계시겠지만 어, 이 시험은 저 항상 이 말을 들었어요. 저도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뭐 아까 어떻게 떨어지든 간에 저기 또 합격 수기하는 자리에 항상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선생님들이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시험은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간 합격하는 시험이다. 그 말들이 저는 그냥 아, 그냥 학, 어떻게 뭐 위로 차원에서 하는 얘기겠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 자리에 오니까 음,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구나. 저처럼 나름 선생님들도 오랜 시간 하고 계시는 분들도 포기하시지 마시고 끝까지 하시면은 정말 예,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선생님들한테 용기를 주고 싶고, 음, 이제 하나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언젠가는 <laughs> 도와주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laughs> 여기 장지현 쌤하고 위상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